거짓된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추는 그분께서 기뻐하신다. 교만이 오면 수치도 온다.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 올바른 자들의 순전함은 그들을 인도해주지만 범죄자들의 사악함은 그들을 망하게 할 것이다. 재물은 진노의 날에 유익을 주지 못하나 정의는 죽음에서 구해낼 것이다. 완전한 자의 의로움은 그의 길을 인도해주나 사악한 자는 자기의 사악함으로 말미암아 넘어질 것이다. 올바른 자들의 의로움은 그들을 구해낼 것이나 범죄자들은 자기들의 나쁜 행실 때문에 사로잡힐 것이다. 사악한 자가 죽으면 그의 기대하는 바가 사라지고 불의한 자들의 소망도 사라진다. 의로운 자는 고난에서 구출되며 사악한 자가 의로운 자의 고난을 대신한다. 위선자는 자기 입으로 자기 이웃을 망하게 하지만 의로운 사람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출될 것이다. 의로운 자가 잘되면 도시가 기뻐하고 사악한 자가 망하면 환호한다. 도시는 올바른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높여지나 사악한 자의 입으로 무너진다. 지혜가 없는 자는 자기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히 있는다. 소문을 퍼뜨리는 자는 은밀한 일들을 드러내지만 신실한 영을 지닌 사람은 문제를 숨겨준다. 조언이 없으면 백성이 넘어지나 조언자가 많으면 안전해진다. 낯선 자를 위해 보증인이 된 사람은 그 일로 인하여 괴로워할 것이다. 보증을 서기 싫어하는 사람은 안전할 것이다. 은혜로운 여자는 명예를 유지하고 강한 남자들은 재물을 유지한다. 긍휼을 베푸는 자는 자기 혼에게 선을 행하나 잔인한 자는 자기 육체를 괴롭게 만든다. 사악한 자는 속이는 일을 행하나 정의를 뿌리는 자에게는 확실한 보상이 있을 것이다. 정의가 생명에 이르는 것 같이 악을 따르는 자는 그것을 따르다가 스스로 사망에 이르게 된다. 삐뚤어진 마음을 가진 자들은 주께 가증한 자들이나 자기 길에서 곧바른 자들은 그분께서 기뻐하신다. 사악한 자는 손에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터이나 의로운 자의 씨는 구출될 것이다. 아름다운 여자가 분별이 없는 것은 돼지 코앞에 있는 금 보석과 같다. 의로운 자의 소원은 오직 선할 뿐이나 사악한 자의 기대하는 바는 진노뿐이다. 흩어주어도 여전히 불어나는 일이 있고 지나치게 아낄지라도 가난에 이르는 일이 있다. 후하게 주는 사람은 기름치게 되며 물을 대어주는 자는 자기도 물을 받게 된다. 곡식을 움켜쥐는 자는 백성이 저주할 터이나 곡식을 파는 자의 머리에는 복이 머물 것이다. 부지런히 선을 구하는 자는 호의를 얻게 되고 악행을 구하는 자는 불행이 임한다. 자기 재물을 신뢰하는 자는 넘어질 것이나 의로운 자는 나뭇가지처럼 번성할 것이다. 자기 집을 어지럽히는 자는 바람을 상속함과 같으며 어리석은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된다. 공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나무와 같아 사람을 구원해주는 자는 현명한 자이다. 보라, 의로운 자도 땅에서 보응을 받을 것이요 사악한 자와 죄인의 보응은 더 심할 것이다.